안녕하세요. 리터러시 교육 채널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 자, 드디어 새해가 됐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새해 일월을 맞이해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첫 달, 이번 달 우리 브이비아이피 인문학 북클럽 일월의 선정도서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번 달 우리 일월의 북미팅 주제는 철학사, 즉 철학의 역사입니다. 거의 한 일 년 전쯤이죠. 우리 브이비아이피 인문학 북클럽이 첫 번째로 철학 주제를 다룰 때 칸트의 삼 대 비판서 정리로 시작했어요. 이 이유는 칸트를 알면 철학의 고대부터 중세, 나아가 근대 초중반까지의 철학적 쟁점들이 어느 정도 한데 꿰어서 정리된 듯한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한마디로 철학에서 논의되는 기본 메타들을 다소 큰 프레임과 굵직한 스키마로 이해하기. 이게 바로 저번 북클럽 철학 공부에서의 기본 학습 목표였던 겁니다. 자, 철학에서 논의하는 크고 굵직한 담론들이 뭔지를 개괄했다면 그 다음에 그러한 담론들의 시발점, 즉 시원이 뭔지, 그리고 그것들은 지금까지 어떻게 흘러왔는지 철학적 담론들의 역사를 톺아봐야겠죠. 이게 바로 이번 달 우리 브이비아이피 인문학 북클럽 두 번째 철학 공부 시간에 정복해야 할 콘텐츠 스키마, 쉽게 말해 배경지식 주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달 선정도서는 바로 이러한 주제, 바로 이 철학의 역사를 군더더기 없이 핵심만 아주 명료하게 정리해주고, 그러면서도 동시에 아카데믹한 깊이까지도 갖춘 그런 아주 최고의 책을 골라봤습니다. 뭐 늘 그래왔지만 여러분들은 이번에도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다행히도 이번엔 절반이 아니더라고요. 일단 이 책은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철학의 역사를 적은 분량으로 빨리 이해할 수 있다. 참고로 이 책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정해드릴 특정 부분만 발췌해서 읽을 건데요. 이 부분의 분량이 크게 잡아도 이백오십 페이지 정도에 불과해요. 쉽게 말해 이백 페이지 정도만 읽고도 여러분들은 철학사를 한 방에 정리할 수 있다는 뜻이죠. 자, 두 번째 장점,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의 나이가 어릴 때 읽어두면 읽어둘수록 이후에 치를 시험들, 예를 들어 뭐 수능, 논술, 대학교 중간고사, 기말고사 따위 등을 치를 때 일단 인문학 배경 지식 차원에서 반 이상은 거저먹고 들어간다. 이 말인즉슨 평생 국어나 뭐 인문 논술, 교양 레포트 같은 시험 등이 시쳇말로다가 개 쉽게 느껴질 것이다. 자, 마지막 이 책 한 권만 잘 읽어두면 앞으로 평생 철학사 주제의 책은 안 읽어도 무방하다. 그 정도로 짧은 분량 안에 주요 학자들, 그 이론들, 시대적 배경, 맥락, 해설 및 해제 등이 효율적으로 쓰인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책은 조금 단점이 있어요. 고대부터 중세 그리고 근대 초중반까지의 철학사는 진짜 그야말로 뭐 이보다 더 잘 정리되긴 힘들다 싶을 만큼 정말 좋은 책인데요. 근대 후반에서 현대로 이어지는 철학사적 메타랑 이 현대를 지배하고 있는 주요 철학 이념들, 이 두 가지 측면에선 약간 좀 썽에 안 차요. 부족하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뭐 이미 우리 인문학 북클럽 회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책의 부족한 면들을 제가 직접 제작한 추가 자료로 보충해 드릴 겁니다. 다음 주부터 총 삼, 사 주간 이 멤버십 코너에 업로드될 배경지식 읽기 자료 일, 이, 그리고 이번 달 선정도서를 총정리 요약한 핵심 쟁점 정리집, 마지막으로 제가 직접 작성한 인문학 에세이 예시답안 피디에프 전자책 등을 통해서요. 자, 마지막으로 제 채널 강의 영상에서 늘 그랬듯이 오늘 강연 내용과 관련한 과제물, 과제 콘텐츠를 드리겠습니다. 자신이 직접 쓴 과제 결과물이라든가 뭐 스피치, 에세이, 논술 글쓰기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싶으신 경우, 또는 영상 발제문에 대해 제가 직접 작성한 예시답안이 필요하신 경우, 그 외에도 국어 공부법이라든가 뭐 인문학 공부법, 독해법, 독서법, 시간 관리나 멘탈 관리 등에 관한 클리닉 상담 및 코칭이 필요하신 경우 영상 아래쪽 설명란에 적힌 일 대일 온라인 상담 링크를 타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자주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유튜브 강의를 그냥 보고 듣는 걸로만 끝내는 것보다 직접 글로 쓰고 말로 표현하는 것만큼 자신의 인생을 혁신적으로 바꾸는 공부법도 없습니다. 부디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삶 절대 썩히지 마시고 꼭 한번 실천해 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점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두 지적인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